안녕하세요. 일하며 육아하고 맨발 걷는 일육맨입니다. 아이고, 오늘로써 제가 맨발 걷기 한 지가 이백이십이 일이네요. <laughs> 곧 삼백 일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많은 분들의, <laughs> 여러분들의 응원이 있어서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감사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오늘 경기도 포천의 한 캠핑장에 왔습니다. 제 뒤로는 보이시나요? 이 햇볕이 좀 많아서 이 뒤에 산맥, 이게 무슨 산인가? 아, 풍혈산. 풍혈산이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현재 풍혈산에 그 캠핑장이 있어서, 우와, 메뚜기 엄청 크다. 저거 이따 잡아가지고 우리 아들 갖다 줘야겠다. <laughs> 캠핑장에 파쇄석이 있어서 파쇄석을 한참 동안 걷다가, 아, 황토길이 어딘가에 있을 텐데 하고 찾아본 결과 이렇게 황토 흙이 있는 곳을 찾아냈습니다. 여기는 저 혼자밖에 없어요. 자, 지금부터 저는 이 황토 흙에서 맨발 걷기를 해볼 겁니다. <laughs> 아이고, 유명 유튜버 따라하기 힘드네요. 음, 오늘은 토요일이고 완연한 가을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워요. <laughs> 야외 활동할 때 선크림 꼭 바르시고, 또 저처럼 산에 오실 때는 그 살인 진드기, 진드기에 조심하셔서 그 뿌리는 살충제, 그 인체에 무해한 그런 것들을 뿌리고 오셔가지고, 어, 최대한 살인 진드기 그런 거에서 그 노출되지 않도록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멋있죠? 저 경기도 인근만 나와도 이렇게 멋진 곳이 있어서 주말에는 제가 우리 딸하고 약속을 했어요. 아들하고도 약속을 하고, 무조건 주말에는 주중에 열심히 했던 거에 대한 보상으로 캠핑을 오겠다. 그래서 오늘도 좀 차가 막혀가지고 서울에서 여기 캠핑장까지 한 세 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래도 애들하고 와이프하고 저하고 막 제잘제잘 <laughs> 이렇게 놀면서 오니까 아, 그 재미도 쏠쏠합니다. 그리고 가을이니까 뭐 차들도 다들 비슷해요. 다들 그 캠핑이나 교회에 나가서 이제 좀 한가롭게 가을을 즐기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차들도 천천히 운행도 하고, 이 가을을 다들 이렇게 아, 가을이다, 밖에 나가서 놀자 <laughs> 그런 마음으로 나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신 것 같아요. 와, 여기는 황토 흙이 있는데 황토 흙에 이렇게 말랑말랑한, 이건 진짜 이건 황토 흙이에요. 와, 이건 진짜 대박이다. <gasps> 찰흙 같아요. 와, 어제 제가 뭐 어디야 그 성미산에 갔었잖아요. 아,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야겠다. 그래야 햇볕이, 잠깐만 이쪽으로 가야 되겠다. 성미산에 제가, 우와, 이거 완전 찐동찐동한, <gasps> 우와, 대박 대박. 성미산에서 맨발 걷기 하시는 한 할아버지를 뵀었는데, 아, 그분은 맨발 걷기를 이렇게 막 저처럼 막 그 걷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제자리 그 맨발 걷기를 하시는데, 뭐 맨발 걷기도 아니요, 그냥 그 벤치에 앉아가 벤치에 앉아 가지고 이제 벤치 쪽에 약간, 처음에 저는 몰랐어요. 이 황토흙을 두둑하게 쌓아놨더라고요. 그래가지고는 어? 왜 이렇게 쌓아놨지? 근데 알고 봤더니 이제 거기 벤치에 앉으신 분들은 그냥 가만히 앉아서 그 제자리 맨발 어싱을 하시는 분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분 따라서 그냥 할아버지랑 뭐 통성명도 없이 그냥 저도 그냥 옆에 앉아가지고 했거든요. 와, 그런데 가만히 앉아서 황토 흙에 맨발바닥을 대고 어싱을 하니까, 와, 저는 그 어싱의 의미를 좀 많이 이해를 하게 됐어요. 이게 차가운 한기가 몸 안으로 깊숙이 들어오면서 이 몸을 막 정화해주는 그런 느낌? 그걸 확실히 제가 받았거든요. 보통 우리가 발바닥에 흙을 대고 오랫동안 앉아 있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저녁 무렵에 그분 따라서 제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할아버지 옆에서 하시니까 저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앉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앉아 있었단 말이죠. 와, 여기 완전 대박이다. 완전 찰흙입니다. 찰흙, 황토흙. <laughs> 근데 그렇게 앉아 있어, 있는데 그분은 아무 말 안 하고 가만히 하시더라고요. 핸드폰 유튜브 보시고. 저도 그냥 그분한테 말 안 걸고 가만히 옆에서 했거든요. 한 십오 분, 십팔 분 정도 됐나? 가만히 앉아가지고. 근데 몸이 확실히 그 가벼워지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몸에 한기가 들어와서 좀 춥긴 했지만 그 한기마저도 제 몸에서 아주 좋은 작용을 하고 그 한기의 역할이 이 어싱을 더 크게 해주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자리 맨발 걷기 어싱, 그 걷는 것이 힘드신 분들은 진짜 벤치에 나와서 이렇게 가만히 발만 이렇게 그 흙바닥에, 황토 아니어도 어싱은 되니까 이렇게 흙바닥에 대고 꼼지락꼼지락 하-, 하거나 아, 하면 상당히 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제도 그분 옆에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 이게 바로 맨발 걷기 어싱이구나. 아까 제가 서두에 이백이십이 일 됐다라고 얘기했는데 제가 이백이십이 일 만에 네, 제, 이 맨발 걷기 어싱에 대해서 제대로 아주 이해를 했습니다. 그 효과도 그렇게 해보니까 제 몸에 다이렉트로 효-, 효과가 들어와요. 그래서 몸이 엄청 가볍고 가벼워지는 것을 일단 느끼거든요. 너무 좋았습니다. 이제 제가 그 전전날에 그 구리지팡이에 대한 효과, 그 제가 사실 어제 그걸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깜빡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맨발 걷기 제자리 어싱에 대해서 확실히 느꼈고, 다만 이제 정말 거동도 못 하시는 분들이 그 어싱을 하고 싶은데 못 한다. 그래서 나타난 게 그 구리 지팡이. 왜냐면 신발 신고 그냥 걷고, 근데 구리 지팡이를 지-, 지으면 땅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싱 효과가 있다. 사실 저는 그거에 대해서 그 과학적이든 비과학적이든 저의 생각은 그게 과연 효과가 있을까 하는 생각을 좀 많이 해봐요. 왜냐면 이렇게 앉아 있어도 이렇게 따북따북 제자리에서 이렇게 흙을 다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 생각에는 이렇게 움직이는 것이 이 어싱 하면서도 훨씬 그 저의 이 활성산소를 중성화시키는 데 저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구리 지팡이 하나만 딱 잡고 있어서 그게 어싱이 된다? 아, 저는 그거 잘 모르겠더라고요. 다만 이제 그 발바닥을 직접적으로 흙에 닿게 하지 않, 않고 싶어서 그냥 겨울, 겨울 같은 데는 추우니까 신발 신고 맨발 걷기 하잖아요. 그럴 때 구리 지팡이 사용하면 어떠, 어떻겠냐 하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겨울에도 하고 싶은데 못한, 추워서 못하니까 구리 지팡이라도 짚고 이제 하는 건데, 아, 그게 구리가 뭐 이렇게 땅과 잘 연결해 주는 선이기 때문에 몸 안에 이 활성산소 수치가 영으로 된다라는 그런 이제 그 구리 지팡이 판매업자들의 얘기긴 한데, 아, 저는 모르겠어요. <laughs> 그게 과연 그 몸 안에 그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그 어싱 효과가 있는지는. 왜냐하면 저는 뭐든 이렇게 실전으로 직접 제가 뭔가를 해보고 그 안에서 그 체득되는 것들을 믿는 거거든요. 근데 구리지팡이로 그냥 참, 구리지팡이만 가만히 짚고 있다고 해서 그게 과연 어싱 효과가 있을까 의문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너무 구리지팡이에 대해서 그 효과를 그 맹신하지 마시고, 구리지팡이에 대한 뭐 이건 뭐 구리지팡이가 아예 어싱 효과가 없다는 얘기도 아닙니다. 저는 잘 모르겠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구리지팡이보다 더 확실한 거는 이렇게, 와, 지금 저 이거 완전 신세계예요. 이거 완전 찰흙인데, 황토 찰흙인데 이렇게, 이렇게 밟으면 온 발바닥 온 곳에 다 보세요. 제가 찍어내 볼게요. 와, 이렇게 딱 찍히잖아요. 이게 바로 그 어싱 아닌가 싶어요. 와, 저 완전 오늘 캠핑장 와서 신세계입니다. 신세계. 와, 완전 대박이에요. 대박. 와, 어떻게 이런 데를 제가 다 발견해냈네요. <laughs> 우와, 완전 최고다, 최고. 이런 곳입니다. 우와, 이게 지금 밖은 더워요. 그런데 이 황토흙 저렇게 이 된 이곳은 엄청 시원하거든요. 그러니까 발바닥을 황토흙에 놔두고 이렇게 어싱하니까 온 몸이 많이 그 좀 차가워져요. <laughs> 그렇다고 추운 건 아닌데 중성화된다. 제가 저기다 저기에 발 담그고 한 오 분 정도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중성화되는 느낌이 확실하게 옵니다. 저는 이런 것이 바로 맨발 걷기 어싱이다. 이제 그렇게 그 어제 비로소 깨달은 내용을 오늘 마침 여기 황토길이 있고 또 황토 반죽도 있어서 말씀을 해봅니다. 자, 풍혈산, 포천 풍혈산의 이 가을은 어떤지 제가 한번 삥 둘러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하늘도 오늘은 엄청 맑고 푸르고 그야말로 완연한 가을 속에 제가 지금 온팡 들어와 있는 느낌을 받습니다. 아이고, 우리 여러분도 이 가을을 좀 즐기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저는 아까 저 황토길 했고 이제 파쇄석 맨발 걷기 하러 또 저기 이쪽 밑에 또 파쇄석 맨발 걷기거든요. 자, 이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저는 내일 또 맨발 걷기 노고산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